네, 정부가 경기 회복을 위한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아직 지급 초기지만 고물가와 경기 침체로 얼어붙었던 골목 상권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보도에 전병천 기자입니다.
평일 오후임에도 손님들로 북적이는 파주의 한 전통시장. 민생회복 소비 쿠폰 사용이 가능하다는 안내 문구가 눈에 띕니다. 휴가철이라 평소 같으면 손님이 없을 때지만 소비 쿠폰이 지급되면서 재래시장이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어, 나오고 나서 손님들이 많이 늘고 또 반응도 좋고 네, 많이 좋아졌어요.
요즘은 너무 힘든데 그래도 그게 민생회복 그게 나오면은 아무래도 쓰시는 소비자분들도 좋고 이렇게 소상공인 우리 작은 영세업자들도 훨씬 많이 도움이 되죠.
파주시 탄현면에 있는 맛고을 음식문화 거리입니다. 곳곳에 소비 쿠폰 사용을 최대한 유도하기 위한 현수막이 내걸렸습니다. 상가 번영회의 삼십 개 업소가 참여해 침체된 지역 상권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나선 겁니다.
장기간 경기가 침체되다 보니까 자영업자들이 굉장히 힘들거든요. 근데 마침 정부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니까 너무 좋아하고 또 이걸로 인해서 실제로 소비가 일어나고 또 많게는 이번 주말에 뭐 이십 퍼센트 매출이 늘어난 업소도 있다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올해 초 시민 한 명당 십만 원의 민생회복 생활안정지원금을 지역화폐로 지급한 파주시는 소비 효과를 톡톡히 봤습니다. 지난해 같은 달 대비 파주페이 가맹점 매출액이 백이십구 퍼센트인 사백육십여억 원이 더 소비된 것으로 조사됐기 때문입니다. 경기 회복을 위해 도입된 소비 쿠폰이 단기적인 소비 진작을 넘어 침체된 지역 상권에 활기를 불어넣는 마중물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병천입니다.